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국카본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도 되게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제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을 했죠. 자, 상한가 한번 치면서 지금 삼만 오천사백오십 원 크게 올리고 나서 차익 실현 매물도 대량으로 나오면서 크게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구 퍼센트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한국카본 같은 경우는요, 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 관세 협상 전까지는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러냐? 자, 물론 이제 관세 협상 이후에도 오를 만한 그런 종목인데, 자, 지금 이 관세 관련돼서 조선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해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죠. 왜 그러냐? 한미 관세 협상에서 주요 핵심 카드는 지금 조선이다라는 건 대부분 아시고 계셨을 텐데, 최근에 수급이 좀 많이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주가 흐름을 보시면 한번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한국카본 같은 경우는 이제 조선주 중에서도 조선 기자재주로 좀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미 관세 관련돼서 조선이 계속해서 주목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랬냐? 자, 지금 미국 측에서 지금 조선에, 그러니까 한국에 계속해서 요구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 이제 자국, 이제 미국에서는 자국의 이제 조선업을 다시 한번 더 이제 좀 키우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K조선의 기술 이전과 그리고 이제 인재들을 양성을 해달라라는 그런 요구들을 계속해서 지금 관세 협상에 붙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 여파로 인해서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관세 협상전까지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좀 꾸준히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외인과 기관의 순매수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이 한국카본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한국카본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이 한국카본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한국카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너무나도 많이 있었는데, 자, 일단 제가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이 자료 같은 경우 이 자료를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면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진짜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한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